제가 지금 여기 성리 씨 만난 게 좀 엄청난 인연인데, 성리 씨가 이제 가수로 데뷔하기 전에 가수가 되기 위해서 이제 오디션 본 적 있으시죠?
예. 예. 네. 네. 연습생처럼 이렇게.
네.
기억나시나요? 혹시 통합 올인원 캐스팅이라고 이제 기획사에 합격하기 위한 그 통합 오디션이 저희 언니가 운영하는 학원 아카데미에서 있었는데 제가 거기 심사위원이었거든요.
아, 네, 알죠. 아,
세상에 대박, 대박.
그때 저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이름을 기억해서 이분이 활동하시고 다른 프로그램 나오실 때마다 알았어요, 저는.
<laughs> 아니 그때 예.
그때 내가 심사받던 그 친구인데 제가 그 노래를 너무 잘해가지고 굉장히 높은 점수를 드리고 이 친구는 꼭 최종 합격까지 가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주장을 했던 분인데 이렇게 오늘 같은 가수로서 만나게 된 거예요.
아, 이거 보통 인연이 아니네요.
아 그런
예. 아, 그러면 저 성리 씨 그때 부른 노래 혹시 기억나세요? 예.
아, 그때 팝송이에요. 팝송이고 사실 제목 잘 몰라요.
예. 예.
가사도 잘 기억 안 나는데
예. 살짝, 살짝, 살짝. 그 오디션에 왔던 그 기분을 한번 살짝만.
아니 짧게만 네, 그냥 흥얼거려 볼게요.
잠깐, 아주 살짝만.
네.
예.
네. I remember when, I remember when I lost my mind. Play.
오.
야, 뭐 이런 곡이었어요.
아니, 약간 bluesy한데.
맞아요.
약간
응.
예, 예,
R&B적이면서 약간 리듬 있는 곡이었어요.
이걸 이렇게 부르고 있을 때 이 친구다, 이 친구.
예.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빨리.